안녕하세요. 리서치센터 글로벌 주식팀 이영진 연구원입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있는 스토리 기능은 이미지와 동영상을 업로드한 후 24시간 내에 없어지는 기능으로 프라이빗한 소통을 원하는 젊은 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스토리 기능의 원조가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스토리 기능의 원조인 이미지 및 동영상 공유 SNS 스냅챗을 보유한 스냅입니다. 스냅챗은 얼굴을 아기처럼 바꿔주는 베이비 필터로도 유명세를 끌었는데요. 북미 및 유럽 지역 위주로 사용되고 있어 다소 생소할 수도 있지만 일간 활성 사용자 수는 2억 9,300만 명, 월간 활성 사용자 수는 5억 명에 달하는 second tier SNS의 대장입니다. 또한 대다수의 유저가 MZ세대로 구성된 젊은 소셜 플랫폼인데요. 보통 SNS 앱을 실행하면 뉴스 피드나 친구 목록이 뜨는 것과는 달리 스냅챗의 첫 화면은 카메라입니다. 카메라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해 콘텐츠를 생성한 후 이를 스토리 탭에 업로드하거나 챗 기능을 통해 친구에게 보내는 것이 플랫폼의 메인인데요. 이러한 구성은 스냅의 목적과 연관이 있습니다. 스냅은 단순한 SNS 기업을 지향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카메라 회사라고 표명하고 있는데요. 회사 홈페이지 메인에는 카메라를 새롭게 재창조하는 것이 사람들의 삶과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개선할 수 있는 가장 큰 기회라고 생각한다는 문구가 게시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스냅챗의 카메라는 무궁무진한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메라 기능의 발전 방향성은 가상현실 AR을 향하고 있습니다. 스냅은 일찍부터 AR 산업의 성장성에 주목한 선도 기업입니다. 플랫폼 메인을 담당하는 카메라 기능에 다양한 AR 렌즈를 도입했는데요. 현재 일평균 2억 명의 유저가 AR 기능을 활용하고 있으며 15만 명의 렌즈 크리에이터가 150만 개가 넘는 렌즈를 생성했습니다. 자연스럽게 AR 광고 대표 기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부분에서 활용될 수 있는 AR이지만 특히 AR 광고 분야는 높은 성장성을 기반으로 전체 산업 내 차지하는 비중의 증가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5G 및 하드웨어 발달에 따라 AR 콘텐츠 향유의 기반이 구축되었고 소프트웨어 개발을 통해 AR 광고 제작 단가가 하락한 것이 주요했습니다. 또한 팬데믹 기간 모바일 활용 증가와 오프라인 이벤트 개최 취소 등의 영향으로 광고주의 AR 광고 채택도 증가했습니다. AR 기술이 접목된 광고는 고객 경험 측면에서 개인화되고 고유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품과의 상호작용을 통한 몰입 경험은 브랜드와 고객 사이의 감정적 연결 증대로 이어집니다. 즉 단순한 제품 홍보 효과를 넘어 브랜드 인지도와 호감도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실제 세상과 연계된다는 점에서 전통적 광고가 소비자의 주목을 끌기 위해 집중을 분산시키는 것과 달리 개인의 일상 경험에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몰입 경험을 제공하는 AR은 일반적 이미지 대비 2배에 가까운 시각적 주목도를 발생시키고 이는 높은 광고 효율로 연결됩니다. 또한 가상이지만 실제와 유사한 착용 및 활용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미지 기반 광고와 비교 시에도 이커머스 결합의 장점이 있습니다.
AR이 제공하는 정보의 투명성은 소비자에게 상품의 실제 품질에 대한 자신감을 부여하고 낮은 반품률과 높은 구매 전환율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커머스 확장도 지속하고 있는데요. 머신러닝과 고객이 제공한 데이터에 기초해 온라인에서 제품 구매 시 사이즈를 추천해주는 테크 기업 핏 애널리틱스를 인수했으며 프라다, 파페치 등 브랜드와 협력을 통해 플랫폼 상에서 제품을 입어볼 수 있는 AR try-on 기능도 도입했습니다. 다른 SNS 기업 및 OTT 기업과 달리 팬데믹 이후에도 꾸준한 성장이 기대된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최근 런칭한 위치 기반 서비스 맵이나 숏폼 동영상 공유 플랫폼 스포트라이트는 백신이 보급되고 사람들의 외부 활동이 증가하더라도 사용지표 증가가 기대됩니다. 실제로 2분기 실적에서 유저 성장과 수익화라는 두 마리 토끼 모두를 잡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글로벌 일간 활성 사용자 수는 23% 성장하며 역대 최대 성장률을 기록했고 3분기에도 21%의 성장을 통해 3억 명 돌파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유저당 매출액도 76%의 고성장을 보여줬습니다. 북미와 유럽 지역의 수익화가 가속화되고 있으며 타 SNS와 비교 시에도 추가적 확장 여력이 존재합니다. 디지털 광고 기업의 주요 이슈였던 애플 iOS 업데이트의 영향이 제한적이라는 점이 확인되고 있는 가운데 하반기 긍정적 트래픽 기반으로 경기 회복에 따른 디지털 광고 산업 성장의 수혜를 누릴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메타버스의 중장기 프리미엄 요인으로 작용이 기대되는 상황에서 AR 광고 및 이커머스를 통한 단기 수익화 전략 실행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